두려워 맙시다. 두려워 맙시다. 우린 시저의 적이 아니라 시저의 친구요. 광장으로 걸어가 피 묻은 손과 칼을 휘두르며 외칩시다. 위대한 로마에 다시 평화, 자유, 해방이 왔노라고.
시저가 스스로 신이 될 것이다. 민중의 비명소리가 나를 깨워 시저란 별을 탄생시켰다. 나는 북극성이다. 이제 멈춰라. 여기서 멈춘다면 용서해주마. 겁에 질린 너의 얼굴을 너는 볼 수 없겠지.
내 가장 오랜 친구 폼페이를 암살한 너희는, 노예의 피땀으로 온갖 향락을 누렸던 너희는 날 조롱할 자격이 없다. 아! 이게 정의가 아니면 뭐란 말인가? 이게 정의가 아니면 뭐란 말인가?
시저의 피가 될 것이다. 정의로운 로마 해방자들의 가면을 벗기니 영락없이 피를 뒤집어 쓴 도살꾼들의 민낯이 드러나는구나. 오, 고결한 나의 브루터스.
사적인 애도와 공적인 살인에 대해서.
시저의 이름을 물려받은 상속자 옥타비아누스 시저. 시저의 육신은 죽었다. 허나 시저의 이름은 죽지 않는다. 육신에서 육신으로 옮겨질 뿐이다.
시저는 더 이상 하나가 아니다. 힘이다. 황금이다. 군대이며 경전이다. 식민지이며 노예다. 내가 새로운 시저가 되었다. 마르쿠스 브루터스, 이 천진난만한 이상주의자!
친구여, 나의 형제 자매여, 오 고결한 브루터스여, 인간의 악행은 죽은 후에도 세상을 떠도는데 인간의 선행은 도대체 왜 뼈와 함께 땅에 묻혀버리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고결한 자들이 아닙니까?
우리 역시 고결한 사람이야!
그런데도 왜 여러분들은 시저를 애도하지 않습니까? 오 분별력이여, 너는 짐승에게 잡아먹히고 사람들은 모두 이성을 잃어버렸구나.
태우자!
브루터스, 고결한 인간 브루터스가 우리를 속였다!
이제 로마엔 낡아빠진 인간 따위는 필요하지 않다. 옥타비아누스 시저가 온다. 자, 브루터스, 해가 뜨는 즉시 필리피 평원으로 진격이다!
필리피 평원으로 진격이다! 고결한 브루터스가의 후손들이 흘린 피가 이 위대한 로마를 공화정의 나라로 만들었다!
로마 시민 여러분, 저기 브루터스가 싸우고 있어. 오 고결한 나의 브루터스. 안 돼! 안 돼, 브루터스.
두려워 맙시다. 자유의 제단에 피를 뿌린 젊은 해방자들의 혼들이 거룩한 수호신이 되어 여러분들을 지킬 것이오. 그러니 다시 광장으로 걸어가 피 묻은 손과 칼을 휘두르며 외칩시다. 위대한 로마에 다시 평화, 자유, 해방이 왔노라고.
꿈속에서도 진실을 꿈꾼다면 그건 현실이다.
이 살인이 연극으로 만들어진다면 아득할 정도로 오랫동안 공연될 것이오. 아직 태어나지 않은 나라에서 아직 들어보지 못한 언어로 시저는 연극의 막이 오를 때마다 피를 흘릴 것이오. 우리의 칼로, 우리의 정의로.